아니구나.
지금 뭘 캐고 계신가요?
먹었대요.
먹었대요?
예.
예.
먹었대, 이거 항암, 예, 항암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거 무쳐보면 약되고 좋아요, 몸에.
먹을 때가 참 많네요.
이거를 무쳐 먹어야 돼요, 무쳐 먹는. 한 번도 못 무쳐 먹었어. 이때가 맛있을 때야.
이때가?
응, 너무 많이 커버리면
머그대랑 머위랑 틀린 거예요?
똑같은 거예요.
똑같은 거예요?
예. 먹을 대는 이제 더 크면 이 대를 이제 벗겨서 먹는 것이고, 지금 이파리까지 삶아가지고 먹는 것이고.
아하.
이건 다 먹는 거야. 이렇게. 또나 이렇게 잘라고 나면은 이게서 완전히 또 난다고.
머위대가 많네.
어, 많이.
이 정도 살려면 얼마 정도 하려나?
살라면? 글쎄. 요즘 최고 비싸게 팔지 얼마 안 나오니까. 이것도 많이 나올 때는 또 싸고. 대 먹으려는 사람은 지금 이파리를 안 사. 대는 이제 이거 늘 크면은 이거 대만 껍데기 떼갖고 삶아서 껍데기 떼갖고 이거만 나물에 먹고 오리탕이라도 넣고 막 살 다 타먹겠다. 그냥 내려갖고 장갑 주고 저기 한데 손에 물 안 되네. 응. 안 되고 뜯어서 우리 아빠는 한다고 뭐라고 이런 거 니네 아빠 뜯고 뭐다 하면 싫어해갖고 지루한가 봐. 자기가 싫은 게 뜯는 것도 못하게.
요즘은 편지 뭐 방송에 있거든.
여기는 없는데?
응, 그쪽 없어. 근데 엄마 이거 안에 지났잖아.
누가 다 님이 따가라고 그랬나?
따가웠어. 따가고, 크고, 커지고. 이런 거 다 되는 거야.
여러분, 이게 다 참빗나무입니다.
그냥 좀 같이 팔아도 되겠다.
참빗나무 잎사귀만 뜯으셔야 됩니다. 새싹. 어마어마하죠? 자, 이런 거 나가서 사지 마세요. 널린 개의 머위 참빗나무입니다. 자, 오늘 이만큼 수확을 했습니다. 참빗나무 새싹, 이거는 머위입니다. 양을 보십시오. 어마어마하죠?